안녕하세요. 우림피티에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캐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림피티에스 상한가를 찍었는데요. 어, 물론 재료가 좋아서 상승을 보여줬는데 어, 월봉상으로 보시면요, 급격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어, 당장에 내일이라도 주가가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음, 만약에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을 한다면 어느 정도 이제 비중을 줄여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하락을 보여준다면 급격한 하락으로 이어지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어, 하락 구간이 나오고 어, 눌림 구간이 계속 이어진다면요, 어, 추가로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급등 구간에서 다음 구간에 이제 어떻게 기준을 잡고 대응하는지 어, 제가 매수랑 매도 타점 잡아 드릴 테니까요. 어, 이 번호로 우림이라고 문자 신청 남겨주세요. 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요, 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기사가 나왔는데요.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어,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가 처음으로 공개된다고 합니다. 감속기 공급 우림피티에스, 그 다음에 구동기 로보티즈 등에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가 어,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처음으로 이제 공개될 것으로 알려지면서 휴머노이드 등 로봇 관련 업종에 속한 기업들이 관심이 재차 커질 전망입니다. 어, 증시에서도 수혜자 찾기가 분주한 가운데서 어, 시장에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감속기를 공급한 우림피티에스를 비롯해서 어, 액추에이터 공급 이력이 있는 어, 로보티즈 등을 관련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현대차그룹은 다음 달 오일 어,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씨이에스 이공이육의 어, 로보틱스 핵심 전략을 제시할 예정이다. 현장에서는 현대차그룹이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차세대 전동식 아틀라스가 처음으로 실물 시연된다. 아틀라스는 이제 한국 유일한 휴머노이드인데요. 어, 험난한 지형을 걷거나 도구를 사용하는 고난도 작업을 수행하는 로봇으로 현대차는 이를 제목, 제조, 물류 환경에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기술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아틀라스의 공개가 임박한 가운데 포스코그룹 역시 미국 산업용 휴머노이드 로봇 전문 기업에서 투자해 어, 이 physical 에이아이 현장 확산에 본격 나설 것으로 알려졌으며, 중국에서는 로봇 기업 유니트리가 휴머노이드 로봇 백댄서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휴머노이드 각축전이 이어지면서 로봇 업종에 속한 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어, 커질 것으로 무게가 더 실립니다. 정부에서도 우리나라를 이제 삼 대 휴머노이드 강국으로 만든다고 발표를 했고요. 코스닥 활성화 정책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랑 봉투법으로 인해서 어, 이 로봇주들이 좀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어, 우림피티에스 사업 구조를 보시면요, 중장비, 산업설비, 그 다음에 신사업이 있는데, 중장비에서는 이제 굴삭기 주행, 선외감속기, 광산, 중장비 기어박스, 농기계 기어박스, 어, 선박, 데크크레인 기어박스가 있고요. 이 산업설비에서는 제철 플랜트 설비, 오일 가스 시추어 기어박스, 그 다음에 산업용 기어박스, 어, 구동 시스템 엔지니어링, 프레스 기어랑 대형 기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목할 건 이 신사업인데요. 어, 방산 항공 기어박스, 이 로봇 정밀, 정밀 감속기가 있죠. 그 다음에 자동화 공장기계 정밀 감속, 감속기, 풍력발전 기어박스가 있습니다. 이 기어박스로 생산되는 제품은요, 어, 케이 투, 케이 나인 부품이 있고요. 항공용 기어박스, 그 다음에 지상장비용 기어박스, 그 다음에 로봇 공장기계, 공장 자동화 라인, 그 다음에 전기 굴삭기가 있는데요. 주요 거래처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인데요. 어, 며칠 전에 한화는 음, 에스토니아랑 사천사백억의 규모를 따냈는데요. 어, 이런 계약을 따낼 때마다, 어, 우림피티에스의 매출은, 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거래처들을 보시면요, 어, 이십여 개국 백여 개 현장에 이제 공급하고 있습니다. 어, 현대중공업, 현대건설기계, 어, 현대인프라인코어, 그다음에 포스코, 굵직한 대기업들이 주요 거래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재무 상태를 보시면요, 눈에 띄는 게, 어, 부채 비율이 굉장히 좋은 상태로 나타나는데요. 당연히 기업에도 좋은 영향이 미치겠죠. 사업의 방향성은요, 어, 방산 쪽에서는 국내 방산업체 해외 수주 증가, 국내 방산 부품의 국산화 확대, 어, 부품업체의 시장 신규 진입 기회가 있고요. 항공 쪽에서는 국내 항공 기어박스 유일한 생산업체, 그다음에 정부의 첨단 항공엔진 국산화 정책, 이천삼십이 년까지 국산화 완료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국내 완성업체와 공급 협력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기업의 방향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